안녕하세요. 네이버 expert 서비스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 또는 둘레를 구하라는 문제 중에서 이제 반원이 나오고 부채꼴이 나오고 하는 그와 같은 문제 어, 헷갈리신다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여기 이제 중심각을 어떨 때는 백팔십 도로 잡고 어떤 때는 문제에 주어진 각도로 잡고 또 뭐 구십 도로 잡는다든가 음, 이제 다르게 잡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을 곱하는데 반지름이 어떨 때는 문제에 나와 있는 지름으로 반지름을 잡고 또 어떤 경우에는 지름을 이로 나와서 반지름, 지름을 이로 나눠서 반지름으로 어, 계산한다. 어, 이제 질문해 주신 문제, 구체적인 문제를 보니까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예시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음, 질문해 주신 내용을 살펴보니 먼저 부채꼴과 원에서의 음, 지름과 반지름, 중심각을 어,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여기 반원이죠. 반원에 대해서 볼 때 이 반원의 중심각은 백팔십 도입니다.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쪽 원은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반원만 생각을 할 때 중심각은 백팔십 도입니다. 그리고 반원도 사실은 부채꼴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중심각이 백팔십 도인 부채꼴이 반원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이 반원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가 뭐 R, 뭐 이, 삼이든 이 길이가 이 반원의 반지름이 되는 겁니다. 이 반원의 경우, 이 반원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파이 r 제곱, 이것이 원의 넓이인데 반원이니까 이로 나눠줘야겠죠. 그럼 계산하면 뭐 이걸 이라고 했을 때 이 파이가 되겠죠. 사 파이분의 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반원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고, 둘레도 마찬가지로 둘레는 이 파이 r을 이로 나눠야겠죠. 반원이니까. 그래서 이것을 아 이거는 이제 <laughs> 이로 나눈다기보다 이 반원의 둘레를 생각을 할 때는 이 호의 길이, 호의 길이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입니다. 그렇죠? 백팔십. 그리고 하나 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이 반원의 둘레를 구해야 될 때는 이 호의 길이와 이 지름의 길이를 더해줘야겠죠. 그래서 이 지름의 길이가 여기서는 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이 파이 r에서 반지름이 이니까 이 파이 곱하기 이 하면 사 파이가 되겠네요. 그럼 계산을 하면 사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 파이 그리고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반원의 둘레 길이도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채꼴의 경우에는 어, 부채꼴의 경우를 살펴보면 이제 대부분 음, 질문해 주신 내용에 보니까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부채꼴에 대해서만 살펴볼게요. 이 부채꼴의 경우 중심각은 구십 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부채꼴에서의 반지름은 이게 반지름입니다. 똑같습니다. 아까 반원하고 뭐 예를 들어 이게 사라고 하면 이 부채꼴, 지금 색칠된 부분, 이 부분의 부채꼴의 반지름은 사, 그리고 중심각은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럼 이 부채꼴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파이 r 제곱 십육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구십이죠. 그래서 구십. 이게 사분의 일이죠. 약분하니까. 계산하면 사 파이. 그래서 사 파이가 이 부채꼴의 넓이가 됩니다. 여기 삼백육십이고요. 음, 그럼 이 부채꼴의 둘레, 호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겠죠. 호의 길이는 이 파이 알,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사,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이게 호의 길이입니다. 계산하면 이 파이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사, 사를 더하니까 팔이 되겠죠. 그래서 팔 더하기 이 파이가 이 부채꼴의 둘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채꼴의 경우에 그리고 반원의 경우에 어, 어떤 것이 반지름이고 어떤 것이 중심각인지 이런 기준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구체적인 문제 상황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어, 이 부분의 둘레의 길이는 지금 보시면 이 큰 부채꼴, 이 전체 부채꼴 중에 이쪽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그 다음에 반원의 호의 길이, 반원의 호의 길이, 그 다음에 이 반지름을 더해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가장 큰, 가장 큰 호의 길이를 먼저 생각을 하면 지금 여기서 이 부채꼴에서 어, 호의 길이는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은 이게 팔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 부채꼴 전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부채꼴에서 반지름은 팔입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구십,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이 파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분의 일 계산하면 사 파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쪽, 이쪽은 적혀있는 그대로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반원, 지금 여기서 이 부분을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이 반원에서의 반지름은 이게 반지름입니다. 그렇죠? 아까 부채꼴에서는 이 어, 부채꼴의 반지름을 생각을 할 때는 이 부채꼴이 원 전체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이 부채꼴이 만약에 원이라고 했을 때의 반지름이 그 부채꼴의 반지름이고요. 지금 이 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반원이 실제 온전한 원이라고 했을 때의 반지름, 그게 바로 이 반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이 반원의 호를 구할 때의 반지름, 사용해 주어야 하는 반지름은 팔 센티미터의 반, 즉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반원의 호의 길이는 동일하게 어, 이 파이 곱하기 이때는 사가 되겠죠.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니까요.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백팔십으로 해주셔도 되고 혹은 원의 반이니까 이분의 일을 바로 곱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걸 계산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파이 곱하기 사 계산하면 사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사 파이, 사 파이, 팔 더해주시면 팔 파이 더하기 팔 센티미터라고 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둘레를 구할 수가 있고요. 자, 이 문제도 사실 여기랑 같은 문제인데 지금 돌려놓은 거죠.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 둘레를 구하여라. 어떤 식으로 구하냐면 이 부분, 이 직선, 이 선분의 길이를 팔 센티미터 우리 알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 반원의 둘레, 둘레라기보단 반원의 호의 길이, 그리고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 주신 다음에 더하면 되겠죠. 똑같습니다. 여기는 팔 센티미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호의 길이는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이 팔 전체입니다. 팔. 그렇죠? 반지름, 왜냐면 이 부채꼴이 온전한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의 반지름, 그 원의 반지름이 부채꼴의 반지름이니까요. 이 파이 곱하기 팔 곱하기 중심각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구십 계산하면 사분의 일, 이 파이 곱하기 팔 계산하면 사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원의 호의 길이 마찬가지로 이 파이 곱하기, 여기서는 반지름이 이게 반지름입니다. 반원의 경우. 그렇죠? 이게 반지름이기 때문에 반지름은 사, 그리고 중심각이 삼백육십 분의 백팔십이죠. 혹은 반원이니까 원의 반, 이분의 일로 써줄 수도 있습니다. 계산하면 사 파이. 그래서 사 파이 더하기 사 파이 더하기 팔 해서 팔 파이 플러스 팔 센티미터가 나온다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어, 여기서는 이제 넓이를 물어봤는데요. 아까 여기 이거랑 거의 비슷한데 지금 반지름의 크기만, 이제 이 지름의 크기만 달라졌죠. 자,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합니다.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 부채꼴의 넓이를 먼저 구합니다. 그렇죠? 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지금 색칠 안 된 부분, 이 반원의 넓이를 빼주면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지금 먼저 이 부채꼴 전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 부채꼴의 넓이는 부채꼴 넓이 구하는 방법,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이 부채꼴의 반지름은 부채꼴이 원의 일부라고 했을 때 그 원의 반지름이 부채꼴의 반지름이라고 했죠. 그래서 어, 십의 제곱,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구십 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십 도가 되고요. 그러면 사분의 일, 백 파이 계산하면 어, 이십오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반원, 이 반원의 넓이는 음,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여기서는 이게 오 센티미터가 반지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의 제곱, 파이 알 제곱분의 원이 아니라 반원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혹은 이로 나눠주는 것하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백팔십 도니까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분의 백팔십을 곱해줘도 여기를 이로 나눠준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계산을 해보면 이십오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이분의 이십오 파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색칠된 부분의 이 넓이는 이십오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이십오 파이, 아 죄송합니다. 이십오 파이 빼기 이분의 이십오 파이 계산하면 이분의 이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어, 질문해 주신 내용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 우리가 부채꼴의 경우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이게 중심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채꼴의 반지름은 이 부채꼴이 온전한 원의 형태라고 했을 때의 그 원의 반지름이 부채꼴의 반지름이 된다는 거, 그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원의 경우에는 이 전체가 아, 지름이고요. 반지름은 이 반, 이 반원의 반지름이라고 하는 거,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가로 제가 음, 그 영상 설명 링크에 보시면 좋을 만한 어, 영상 링크를 업로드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